안녕하세요. 위로와 희망의 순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모두가 나를 사랑할 수는 없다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누군가 나를 좋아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게 되면 불안하고 불편한 마음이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때로는 나 스스로도 주변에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다른 사람도 나를 좋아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누군가를 싫어하거나 그 사람을 배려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닙니다. 다른 사람을 생각하며 배려하는 마음은 소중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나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나를 사랑하는 만큼 주변의 사람들도 나를 더 귀중하게 생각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상대방의 생각에 휘둘리지 말아야 합니다. 자기 자신을 소중히 여기고 사랑하는 것이 중요하며 상대방의 의견이나 태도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억하세요. 모두가 나를 사랑할 수는 없다. 이미 당신은 더 많은 사랑을 받으며 자라왔고 앞으로도 더 많은 사랑을 받으며 성장할 것입니다. 당신은 희망과 위로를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